금융시장 사이버 위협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 방안 마련을 위해 금융당국이 사이버 보안 점검회의를 열었습니다. 금융위는 관계기관들과 금융회사들이 긴밀히 협력해 비상대응 체계를 강화하는 등 철저한 조치를 당부했습니다. 최다혜 기자입니다.
금융위원회가 금융보안 관계기관들과 금융권 사이버보안 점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금융위는 지난 4일 사이버 위기 발생 가능성에 대비해 유관기관의 비상대응 체계 강화를 요청한 바 있습니다. 금융위는 금융감독원, 금융보안원, 금융결제원과 함께 해킹 등 그간의 사이버 보안 위협 동향을 점검하고 향후 대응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관계기관은 현재 사이버 공격 관련 특이한 징후는 포착되지 않고 있으나 해킹, 디도스 등 사이버 공격 가능성이 존재하므로 상시적인 대응 태세를 갖출 필요가 있다는 점에 공감했습니다. 또한 금융보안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금융회사의 보안 관제 활동을 강화해야 하고 이상징후 발생 시 신속한 정보 공유를 통한 체계적인 대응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올해 실시한 블라인드 모의 해킹 훈련 결과로 드러난 주요 보안 취약점을 금융권에 안내했다며 금융보안 유관기관과 실시간 정보 공유, 즉각적 대응 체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금융결제원은 악성 이메일 유포, 해킹, 디도스 등 사이버 공격 관련 대응 체계를 점검했다며 핵심 금융 인프라에 집중 보안 관제를 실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금융보안원은 금융권 보안 체계에 대한 점검, 모니터링 강화 등 사이버 위기 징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권대영 금융위원회 사무처장은 금융보안 사고는 사회적 불안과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면서 유관기관과 금융회사들이 긴밀히 협력해 사이버 위협에 철저히 대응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KTV 최다혜입니다.